템 무난히 좋네. 일위 엘프캔은 나올만한데 왜 안 나오냐고요? 나중에 용사 파티 패스 한번 나온다고 하네요. 엘프 리오, 엘프 공수 리오, 마법사 아디나, 마법사 띠띠, 힐러 샬럿, 요정족 바냐, 용사 파티 컨셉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판타지 컨셉으로 스킨 내려고 하면은 그 시즌 내내 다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패스로 네 명 잡고 내려고 하면 그 시즌 내내 다 낼 수 있을 것 같은 님들. 그러니까 바니걸이라고 하면은 이제 패스에 있는 네 명 말고도 셀린이랑 엠마 나왔잖아. 그거 말고도 진짜 판타지 컨셉으로 하면 쌉 가능이지. 다, 다 나올 수 있지 그냥. 예, 어? 요정족, 그지? 요정족 페어리 바냐, 뭐 소드마스터 누구누구누구 쌉 가능이지. 검 쓰는 캐릭터 소드마스터 히스이? 은퇴 소드마스터 아이작은 어떠냐? 아이작이 소드마스터냐? 안되겠다, 판타지 공부 좀 하고 와. 데비마를렌 같은 애들은 모험가가 낫지 않을까? 대충 왠지 한 S랭크급 모험가 미녀 듀오일 것 같은 느낌. 그치, 쌍둥이 모험가. 걔네들은 모험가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밀리어? 걔는 뭐 그 시즌은 걸러야지. 모든 실험체 다 낼 순 없잖아. <laughs> 아니, 시위대 윌리엄 미친놈아. <laughs> 시위대 윌리엄은 씨 돌아버린 거냐고. 어? 시위대 윌리엄은 씨.